오늘은 12월 8일날 있었던 몇 가지 장면을 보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여기서 보시면 최성사범이 저에게 살짝 공세를 하면서 중심을 밀었는데 제가 깜짝 놀라서 <laughs> 뒤로 도망쳤죠. 네. 이게 뒤로 빠지다가 나가는 게 확실히 안 좋습니다. 나오는 걸 보고 저도 같이 나갔는데 먼저 머리가 맞았죠. 그리고 저는 제 중심, 그리고 제 칼은 옆으로 스쳐서 빗나갔고요. 네, 저희 왼쪽 머리를 맞고, 네, 나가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 장면. 네, 중심을 누르고 당기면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좀 쉽게 맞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떻게 들어갔나를 보시면, 보통 저 같은 경우는 머리 나올 때 서로 제 칼로 상대방 칼을 살짝 밀면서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은 이런 경우에 좀 문제가 생깁니다. 자, 이제 보시면 안으로 갔다가 다시 서로 바깥을 잡고 이렇게 중심 싸움 하고 있는데, 친구가 살짝 앞으로 나오면서, 네, 밑에서 안으로 나오는 상황이었죠. 칼이 들리면서 손목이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저는 손목이 아니기 때문에 곧바로, 예, 머리로 가야 되겠다 하고 저는 작게 들어서 나갔는데, 네, 먼저 아무래도 출발하다 보니까, 네, 친구의 머리가 저한테 꽂혔고요. 그 다음에, 예, 저는 머리에 맞지 않았죠. 네. 크게 들어서 나갔기 때문에 저는 곧바로 빨리 나간다고 했는데, 문제는 제가 서로 칼이 바깥이 부딪히면서 나갔으면은 서로 부딪히면서 밀어내면서 머리로 갔을 텐데요. 안으로 들어와서 가니까, 네, 상대의 칼을 밀어내지 못하고 제가 먼저 머리에 맞는 모습입니다. 네. 네, 다음 장면 보시겠습니다. 네, 또, 예, 성양건, 똑같이 성양건 4단입니다. 네, 요번엔 <laughs> 제가 먼저 출발했죠. 네, 다시 보시겠습니다. 네, 선역에서부터 서서히 접근하면서 압박을 하고, 상대의 중심은 어떤지, 상대가 어떤 기술을 하려는지 서서히 압박하면서 가고 있죠. 네, 서서히 압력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제가 거의 중역거리까지 아주 깊이 들어갔죠. 거기서 상대가 꿈뻑 움직이기만 하면은 받아치던 받아 허리를 치던 손목을 치던 그렇게 할 작정이었는데, 거기에서 또 친구가 칼을 약간 드는 모습입니다. 아까 방금이랑 어떻게 보면은 좀 비슷한 상황이죠. 움직이니까 저도 아, 이게 손목은 아닌 것을 보여서 저는 곧바로 짧게 어떻게 보면 직선으로 나가는 상황. 네. 요번에도 서로 칼이 안끼리 서로 엇갈렸죠. 근데 요번에는 제가 선을 걸어서 먼저 좀 가는 느낌이었는데, 요번에는 제가 좀 빨라서 머리를 먼저 치는 모습입니다. 네. 아까랑 좀 비슷하면서도 네, 서로 상황이 바뀌었죠. 네. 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갔다가 머리. 예, 요번에는 아주 미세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보시면 앞으로 갔다가 네. 예, 요 동작은 뭐냐면은 조금 더 제가 나갈 듯 하면서 상대방이 허리를 노리는, 상대방의 허리를 노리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안 나오시니까 쑥 다시 보시면 쑥 들어갔다가 네, 허리, 상대방이 머리 나올 걸 예상을 하고, 왜냐면은 충분히 뛰어서 나올 거리였거든요. 머리가 나올 걸 예상하고 살짝 들면서 받아서 치려고 그랬는데 아직 안 나오셨죠. 왜냐면은 이 형님도 저의 바다 허리를 의식하셔서 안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머리를 가니까 형님도 아, 이제 나도 머리를 공격을 해야 되겠다 결정하시고 나오셨는데, 아무래도 제가 선을 잡아서 나왔기 때문에 먼저 머리가 꽂히는 상황이죠. 네. 네, 미묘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저 상황에서 형님이 제가 선을 걸었기 때문에 도망을 하시려면 도망을 가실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상대가 나오는 때가 또 나의 기회이기 때문에 계속 연습을 하시는 중이라, 예, 맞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요번에는 제가 바깥으로 살짝 돌면서, 중심을 점하면서 나가려고 했는데 너무 한쪽으로 치우쳤죠. 네. 그리고 이 친구가 제 죽도를 누르다 보니까 요번에는 제가 밑에서 상대방의 안쪽으로 들어가서 머리를 노리는 상황이었는데, 아무래도 밑으로 가서 돌아가다 보니까 제가 먼저 머리를 네, 맞는 상황입니다. 네.
네. 상대방의 중심을 확실하게 좀 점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 보시면 되고요. 네, 요번에는 단발머리 영상. 네, 거리는 뭐 중역 정도 거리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준 것 같기도 하고요. 네. <laughs> 스피드로 보시면 이쯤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 14, 15프레임 정도 되는 정도의 머리. 네. 네, 이번에는 제가 뒤로 빠지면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불리한 상황에서도 칼을 내면서 손목을 치려는 모습. 네. 서로서로 중심을 뺏으려고 이러면서 하는 상황인데, 머리 나온 순간에 제가 밑에서 안으로 손목을 노리는 상황이었죠. 손목. 네. 네, 요번에는 아까 제가 안으로 가서 머리를 갔는데, 요번에는 그렇게 제가 안으로 가서 머리를 갈 경우에 상대가 같이 머리가 나오는 경우는 손목이 저렇게 눌릴 수가 있죠. 물론 뭐 상황마다 좀 다르긴 합니다만, 네, 안으로 들어가서 곧바로 손목을 눌러서 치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안으로 머리를 들어갈 때는 이렇게 쉽게 손목을 눌리기가 쉬워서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걸 갖다 항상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